저기 그 제가 베트남에 오래 살았거든요. 어, 우리 오늘 이번에 왔던 친구들 태어나기 전에 제가 베트남 왔을 것 같은데. 저는 구십삼 년 겨울에 여기로 왔는데, 아, 구십구 년에 한국군 민간인 학살이 일어났던 지역들을 쭉 다녔어요. 처음으로 이제 그 마을들을 들어갔어요. 여-, 오늘 만나 뵙는 이제, 아, 김 아주머니는 복권을 평소에 팔러 다니시는데, 어, 복권, 그날도 복권 팔러, 팔러 갔다가, 어, 뒤에서 오토, 짝라 세운다, 또, 어, 오토바이가 박은 거예요. 어, 그리고서 오, 이 오토바이는 아주머니를 박은 오토바이는 뺑소니로 달아났대요. 그래서 지금 저한테, 어, 그때 그 상처를, 어, 상처를 보여주시는데 다리를 좀 크게 다치셨네요. 어머님이 이제 흐엉씨죠. 예. 어머님이 이제 그, 어, 미군 부대에서, 어, 일을 이제 전쟁 때, 어, 일을 하다가 그, 그 미군 부대에는 한국군들도 있었던 모양이에요. 아, 근데 어느 날 이제 그 이렇게, 어, 그 뭐 청소, 그 청소? 청소 같은 걸 이렇게 정, 뒷정리를 하고 있는데 한국군, 음, 한 명이 이렇게 다가와서 주스를 주면서 마시겠냐고 해서 그 주스를 받아 마시고는 기절을 했다. 이제 정신을 잃었는데 깨어보니, 어, 이제 한국군들에게 윤간을, 어, 이제 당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어, 그렇게 해서 이제 낌이, 어, 태어났어요. 음. 어, 지금도 마을 사람들이 한테 제일 많이 듣는 얘기가 뭐냐면, 어, 미군들 사이에 혼혈 아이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미국은, 어, 미국인 혼혈 아들을 한 명도 이 땅에 두지 않고 다 데리고 갔어요. 음, 그래서 마을 사람들이 항상 얘기를 하는 게 라이미라고 하거든요. 여기는 라이다이한 하잖아요. 근데 미국 혼혈은, 혼혈은 라이미라고 하는데 라이미는 미국이 다 데려갔잖아. 너희는, 너희들은, 한국은 왜 너희들을 안 데려가니? 아, 이런 얘기를 지금도 계속 듣습니다. 아, 그리고 야, 너는 한국 사람들 도움받는데 왜 여전히 복권을 팔고 다니니? 음. 이런 고향에만 가면 너 아직도 복권 팔고 다니니?
도대체 한국은 너를 왜 이 모양으로 냅두니? 이런 얘기를 계속 듣게 됩니다. 아, 그래서 어, 어, 한국 정부가 제발 어, 저에게 그리고 어, 우리 가족에게 그리고 저와 같은 처지에 있는 이 라이다이안들에게 제발 좀 관심 좀 갖고 저희들을 어, 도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한편으로는 한국의 딸입니다. 음, 이제 문재인 대통령에게 하는 말이죠. 저도 한국의 딸입니다. 제 안에도 한국인의 피가 흐르고 있어요. 어. 그래서 어, 제가 저는 어, 전쟁 때문에 버려진, 전쟁통에 버려진 한국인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 그래서 어, 더 이상 어, 계속 어, 뭐 라이다이한이니 어, 이런 어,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살고 싶지 않아요. 어, 어, 어쨌든 그 한국 정부가 어, 그 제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어, 이런 삶에 좀 이안을 줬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 제 삶도 그렇고 또 어, 라이다이안의 숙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내 가족도 그렇고 어, 그래서 어, 우리에게 제발 좀 관심을 가져주시고 어, 우리 삶에 좀 이안을 어, 주시고 어, 줄 수 있도록 우리를 좀 도와줬으면 좋겠어요.
Rất xin cảm ơn cô và em. Tiếc là hôm nay em chưa chuẩn bị một món quà nào đó. 괜찮. Ờ, không nhớ được cụ thể. Ngày xưa ông già tới khi ở Việt Nam có chuyện gì? May mắn hoặc hạnh phúc, có một cái tin tưởng truyền thống Hàn Quốc như.
이 비노아 학살은 모두 다섯 개 지점에서 일어나요. 어, 그래서 어, 이 다섯 개 지점, 어떤 지점에서는 백삼십이 명이 학살을 당했고 어떤 지점에서는 백삼십일 명, 이 총합, 이 총합이 사백삼십 명, 어, 숫자가 보이시죠? 어, 이 비노아에서 한국분들에게 희생된, 어, 이 사백삼십 명 명의 희생자들 중에는 이백육십팔 명이 여성이었다고 적고 있어요. 어, 그리고 백구 명이 오십 세에서 팔십 세 어, 어, 가량의 노인이었고 백팔십이 명이 어린이였다라고 적고 있습니다. 어, 여성들 중에 일곱 명은 임산부였고요. 어, 이들 중 한 사람은 목이 잘려, 어, 죽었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한 사람은 배가 갈라져, 어, 죽었고요. 어, 두 사람은, 어, 강간, 윤간을 당했고, 어, 이 사백삼십 명 중에 두 가구는, 어, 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하고 몰살을 당했다라고, 어, 증오비는 기록을 하고 있어요. 어, 할머니는 그때 이제 열 살짜리 아들이 있었고 다섯 살짜리 딸이 있었어요. 탐지호 할머니 얘기예요. 아, 그래서, 어, 그, 그날 이제 한국분들이 나오라고 하니까, 아, 아들하고 딸을 데리고 여기를 온 거죠. 어, 그런데, 어, 이제 할머니 다리 쪽으로 수류탄이 떨어졌대요. 어, 그래서, 어, 이제, 어, 할머니는 뭐 그날 내가 수류탄을 맞았는지 어쨌는지 기억이 거의 없으시다고 하는데, 왜 그러냐면, 어, 그 수류탄에 아들은 그 자리에서 즉사, 이렇게 즉사를 해요. 아들은 그 자리에서 바로 죽고, 딸이 온몸에, 딸이 다섯 살이었는데 온몸에 파편상을 입은 거예요. 어, 수류탄 파편이 온몸을 덮, 덮친 거죠. 어, 그리고 이제, 어, 할머니는 이제 다리가 날아갔는데, 발목이 날아갔는데 할머니 당신은 그걸 몰랐대요. 왜냐면 애가 다치니까 온통 신경이 애한테만 가 있어서 내가 발목이 날아갔는지 어땠는지 전혀 모르셨다고 해요. 아, 온몸이 피투성이가 된 아이가 무서우니까 집 쪽을 향해서 막 뛰어갔대요. 근데 할머니가 웬일인지 아이 걸음을 못 쫓아가겠더라는 거예요. 근데 당연한 게 당신은 다리가 잘렸으니까. 아, 그런데 이제 무섭잖아요. 한국군은 총을 쏘고. 그래서 할머니가 막 썰뚝썰뚝 거리면서 이제 아이를 따라갔는데 할머니 걸음이 늦어서 아이는 이미 집으로 쏙 들어가 버렸대요. 그런데 아이가 집에 쏙 들어갔을 때 한국군이 그 집에 불을 붙인 거죠.
어, 제가 어릴 때부터 굉장히 하고 싶었던 게 있어요. 그게 바로 자전거 타는 거였어요. 제가 살던 곳도 어, 이렇게 굉장히, 어, 시골이었는데요. 아무리 연습을 해도 아직까지도 저는 자전거를 탈 줄을 모릅니다. 그래서 가장 부러운 게 자전거를 타고 학교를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는 게 가장 부러워요. 이 자전거를 타고 여러분들이 학교의 어, 생활에서 조금 편리해졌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떤 사람이든 될 수 있다라는 것.
아.
베트남을 위해서 또는 세계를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이곳 학교에서 나올 수 있다라는 그 꿈을 여러분들이 키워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우리 여기 어, 한국에서 온 어른들 그리고 형, 누나들, 언니들 열심히 한국에서 어, 노력해서 한국 사회가 여러분들의 할머니, 할아버지 혹은 증조 할머니, 할아버지 때 어, 당했던 그 아픔을 반드시 해결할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하겠습니다.